통로였나?
안 돼, 카드.
아,
중요하다고.
음. 여기 통
항상 성령출이라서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이상하네.
아.
갈갱.
힘들다.
네, 고.
제가 눈이 좋은가 봐요.
어, 나 이상한 데 나왔네. 몰라. 괜찮아, 없어도 돼.
뭐요?
그럼 흑야를 줘야겠다.
좌우.
나한테 쓰고 싶어.
아니, 원래 저거 안 줬어요.
어어어.
아니, 제가 흑야를 준다고요.
아, 시너지가 두 개 더 올라가니까 눈이 화려해지네.
<laughs>
즐거워요.
우리 빈약했던 시너지에서.
어, 맞아. 우리 빈약했던 시너지가 하나.
여기 견제.
예, 한 명 추가됐다고 두 개나 추가되는 게 말이 돼?
여기 큐전상 오로라 넣어줬다고.
어, 그래요. 고마워요.
흑야 입금 역시 열심히 하라고.
그 견제 쓰던 곳에 쓸게요, 그러면.
웃기네.
네.
이거 몇 대 때려야 터지나?
평타는 별 볼 일이 없네. 거의 평타 세대 쳐야겠는데.
아, 그래? 그럼 받지 마.
아, 그냥 안 주는 게 나을 듯. 의미가 없다.
아, 쉣.
숨결이네요.
정방향이네.
여기 있으면 되는 거 아님?
네.
왜?
입으로 뽑는 거라서.
뭐야.
하 하고.
님이 가져가세요. 아, 내가 가져가는 거지, 참. 저리 가. 안감 넣어주세요.
어?
맨 앞에 서시고.
견제 여기다 놓을게요.
씨, 존나 느리네 이거 캐스팅가?
네.
제발!
근데 뭐 상관없어요.
이것도 쏘는데 한참이야.
나 이렇게 돌렸던 것 같아.
나 아무것도 없음.
내가 있어요. 내가 있어요. 괜찮아.
어, 데미지 안 들어가나?
이거 더 일찍 써야 되나?
이거를.
불길한 물방울.
버프 걸고 넉백 준비. 멘탱이 뱀이 치였지?
네.
음.
네, 사모님 이리 오세요. 이리 와! 이리 오라고! <laughs>
아, 이건 줘야겠다.
나쁘네.
안 터지는데? 아씨.
저거 맞을 수가 없어야죠.
뒤로 올라가요.
어, 터졌다.
디버프 확인해 주시고.
나네.
빨리 감을게요.
이거 포교자 제가 뿌릴 거예요.
아, 감을 필요 없잖아.
그럼 나 안 갚은가?
날개 뜨시니까 뒤.
여기, 네. 탱커가 왼쪽.
오케이. 나가.
난 이거 여전히 의지해야 할 것 분명히 보고 안
슬슬 탱버가 올 때가 됐는데?
<laughs>
아닌가?
방향성 흐름.
아 예.
이거 다음, 이거 직후지, 이거 직후.
음.
이거는 저희
탱이
탱이 왼쪽이래.
아 하던 대로 할게요.
탱이랑 왼쪽.
어, 루도님이다. 나 여기 있을래.
제가 계속 가세요. 나 지금
비비님이 조금만 더 뒤로 가면 나는 행복해질 수 있어.
그 근딜도
어 예.
아 저도 들어갈게요. 그냥 안전하게.
아니요. 저 완전 뒤에 있는데.
예. 저희 여기 시너지 때문에 이거 버프 갱신.
갱경차 어디 음.
4번에서 맞을게. 살려줘.
아니 그게 아니라 완전 뒤에 있어 가지고 혼자 그거 하셔도 되는데.
<laughs> 상냥해.
아하.
이 견제 있어요?
미안. 내가 흑여 먹었다 실수로.
어?
내가 흑여 먹었다고.
아이고.
아, 괜찮아.
네.
아이 잘했어요.
이거 기억이 안 나 가지고 다 이상하게 들리
사, 내가 안 가?
네. 그래요.
이거 조금만 앞으로.
이거 그 제가 불불이에요.
씨발, 이거 안 닿았네?
님 내려와요.
아이, 아,
그냥 본진 가까운 데 있어 이제.
근데 하도 졌는데
맞네. 맞네.
본진에서 패도 됨.
어. 이거 내가 그거, 그 뭐야, 비심.
아 네.
이거 2분 쿨기
견제도 넣을게요.
다음 거 넘겼던가요?
예. 그 주사위
알았어요. 네 알았어요, 알았어요.
네, 넘기고 했어.
이후에 예 탕약이랑 같이 먹으면 돼요.
아, 오케이. 우리 이거 처리법 다르다.
갈 준비.
옵니다 그것이.
돌진은 똑같고 그거잖아.
이거 가기 전에 포교자 뿌릴게요.
머가리만 다른 거. 오케이.
가게층 확인.
아 1 번. 어허. 하이 루도님. 1, 4번 겹쳐서 하라니까 그냥 가버렸네.
좋았어.
3 번 어디 갔어요?
한 번 나 여기 있는데?
맞지?
왜?
아이고 멀다.
혼자
기도 올릴게요.
뒤로 엄청나게 되게 거기까지 가셨네.
모여보여.
아니, 뭐, 상관없잖아.
그렇죠.
맞다.
여기 견제 있어? 늦었어.
와 뭐야?
오, 씨발, 뭐야.
와 뭐야?
늦었다고. <laughs>
안감 넣었어요.
생활 넣어 드렸어요?
감사합니다. 아니 흑야 그래도 헌신이었는데 님 흑야 못 드리겠음. 제가 받겠음.
아, 그냥 써요.
이것이 옵니다. 저기 삐딩 쪽에 근딜 가지 마세요.
내 자리.
오, 씨발, 잘못 왔다.
하이. 뛰어.
많아.
존나 뛰어.
어 뭐야.
국장님 왜
그게 돼?
아, 됐다, 씨발. 개 같은 새끼. 힐 한 번 더 봐야 하는 거 아니야? 아프지 않나? 괜찮나?
어 내 난이 없어.
안 닿았어 저기까지.
아씨 안 들어갔다.
세이프다, 아슬아슬. 숨결 홍수
맞죠?
숨결이에요.
이쪽에는. 네?
맞나? 어, 맞는 것 같아.
네 맞음. 아니 루도님한테 주고 싶었는데 기절 걸렸더라고.
이거 탱커가 모서리.
아니. 아, 확인.
네. 디버프 확인.
국장님.
네.
되도록이면은 첫 주차니까 저기 방금 처음 서 있던 곳 있잖아요.
네.
거기 가만히 서 가지고 힐하고 버리고 가는 게 나아요.
머가리 나왔고.
반대편.
거기 그거 터진 거였는데.
4 번 징에 일단.
뭐요?
그거요,
날갯짓 앞으로.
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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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
D.
루도님?
가세요.
아, 맞구나.
오케이.
아, 됐다.
결자분,
맞찬.
그 불불하고 친 거였는데.
결자분 터져가지고 피 싹 다 먹는 거였어요.
근데 루도님 먼저 내단 아니었으면 죽을 피였어 가지고.
네.
머리 분리.
네, 신경 쓸게요. 여기서 빨리
여기서 가요.
네.
아, 거기서.
뒤에서 가요.
아,
요, 어?
뒤에서.
뒤에서, 제 뒤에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.
안전지대 B.
이게 처음 맞는다고? 옘병 지랄하지 마, 진짜. 선 누구야? 내가 먹어?
전 제가 먹었어요.
님이 먹어요, 님이 먹어요.
오케이.
가져가세요.
네.
안갑 제가 넣을 거예요.
네.
나 이거 그냥 무적기.
견제 넣을게요.
네.
너무 늦었다, 생존기 켜기엔. 쏘리.
이요.
님 내려와요.
아니, 아, 오케이. 여기.
거기서 맞아, 거기서 맞아.
아,
아, 나. 이거 포교자 제가 쓸 거예요.
없어, 없어.
제가 쓸 거예요.
오케이. 다음 거 아픔, 힐러. 힐러 쪽에서 된가? 자,
이거 다음에 어차피 하수범람 이후에 그거라서 생리라서.
응. 어. 아,
이거에 근데 아무것도 없긴 해.
아, 그러니까.
아, 이미 돌려진 게 몇 갠데 내가 둘러놓은 게 몇 갠데.
그러네.
오케이.
이거 힐 한번 돌릴게요.
네,
네.
13초 탱이 쓰는 거지, 공략은.
네.
오케이.
1초 남았을 때 쓰시면 돼요.
여기 본진은 다 여기.
네.
나네. 선 뺏어 가셔야 돼요.
네, 알아요.
여기 내 자리 아니요?
피피님 왜 여기 오셨지?
어딨어 본진? 여기 있다.
뭐야. 아, 죽겠다.
죽는다고요? 아,
한 거 아니야?
살았다. 감사.
탱버, 탱버, 큐장. 오케이.
기도 올라갈게요.
관심 겁나 많이 받은 거 아시죠?
안갑 있어요?
좋아요.
있어요. 근데 지금
사랑한다.
어, 탱버 아니네?
아니에요.
아, 그러네. 이거 뭉쳐서 그거 하는 거.
여기서 갑시다.
네.
죽는다고 말하니까 모든 게 쏟아져.
제가 몇 개를 퍼부었는데.
무난하게.
하나, 둘, 셋. 아니 왜 계속 맞는 거야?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개 같은 게.
바로바로 걸어가셨어야지.
아니 진짜 존나 억간데요?
무난하게 깨네.
거리 유지.
그러게요.
쓰기도 전에 깼다.